3판 2선이야?
예, 그렇습니다. 이것도 3판 2선 하고요. 뭘 바꿔?
동원아, 너도 아이템 받아오지.
아이템 받아오라고? 이벤트 가서?
정비 들어가서.
자, 서든어택 제3보급으로 할게요.
오, 저런 것도 있어?
뭐야 이게?
우와! 우와, 개쩐다!
자, 카스 온라인 덕스로 하겠습니다.
우와, 저게 뭐야?
우와! 우와, 우와, 이거 재밌다, 야.
아, 저런 게 있냐?
아, 뭐, 컴베람즈, 뭐.
아, 야, 일단 그러면 서든어택 한번 하자. 서든어택 한번 하고.
대박이다. 야, 나 블레이드 라이플을 쓸게. 뭐가 좋냐 이거?
니 편한 대로.
눈사람 폭탄.
야, 나 스나할게. 나 스나할게. Paines야.
의상도 있네.
아, 투수나 하세요. 안 말려요.
아, 투수나면 지니까.
야, 우리 뭐야?
<laughs>
스킨 뭐 맞춰?
아니.
야, 니 이 스킨 없냐? Paines 이 스킨 없냐?
욕하는 거 같다.
빨리 바꿔, 바꿔. 저기 스왓으로 맞춰. 저쪽 팀은 스왓으로 맞춰.
우리 스왓으로 맞추라고? 그래?
스와시 뭐야?
스왓, 스왓. 저거.
이거.
복장, 됐다. 가자.
존나 이쁘네, 이쁘네.
정원아, 그 캐릭터 하지마. 대가리가 너무 커.
왜? 아, 그래. 운이 해야겠다, 운이. 오, 귀여워, 귀여워.
아, 나도 라이플로 할게.
편한 거 해.
스나할까? 아, 스나할게.
스나에서 두구 형 내가 머리 없앨게.
액세서리도 있어야지.
아, 스나 내가 할게.
야, 액세서리 다 껴라.
갈게, 시작할게요.
야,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종민이 몸통 내가 터트린다.
내가 저 형 죽여버릴게.
뭐?
야, 그거 너무하지 않냐?
아니, 아니, 총게임에서 안 죽이면 어떡해.
야, 좀 혼내줘. 옆방 가서 저 머리 좀 터트려줘, 저거. 너무한 거 아니야, 저거?
아니, 총게임에서 안 죽이면 어떡해.
아니, 뭐 말을 그렇게 해.
그럼 어떻게 말해?
이쁘게 말해.
저 형 내가 물풍선으로 터트려줄게.
어, 좋아, 좋아, 좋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역시.
결국 터트린 거잖아.
내가 종민이 미국 보낼게요.
<laughs>
내가 저 사람 홍콩 보낼게.
어?
어?
갑시다.
위험한데?
자, 첫판 고! 3판 2선.
나만 설.
오, 야, 야, 맵 봐, 맵 봐.
어디서 나온 거지?
와, 쩐다, 이거.
잠깐만, 나
저 카르마 맵 없어요?
<laughs> 넥슨이 아니라서.
오케이. 야, 맞추고 그냥 터뜨리면 되는 거지?
저거 어떻게 해?
나 일로 간다, 일로.
그거 어떻게 해? 앞으로 구르는 거 어떻게 해?
스페이스.
노윤택 쓸 뿐이 뭐야?
네.
구해줘, 구해줘, 구해줘.
안 돼, 안 돼. 나 혼자 있어, 왜?
야, 구해줘야 돼, 구해줘야 돼.
렉이야?
노윤택!
저 여기요, 여기. 저기요.
여기, 아.
진짜 죽어있는데?
나도 죽었어.
설치해, 설치해, 설치해.
아니, 두경 혼자 갔어.
뭘 설치해, 뭘.
빨리 가, 잡아, 잡아, 잡아.
이거 설치하는 거 아니야, 바보들아.
아, 설치 아니야?
와, 죽었다.
응, 이겼어. 뭐야, 뭐야, 뭔데? 왜 나와, 왜 나와? 아, 이거 그거야?
빵.
나이스. 아, 터뜨려야 돼?
아, 이 계속 죽이는 거구나.
네.
근처로 가는 게 아니고?
네.
아.
한 번에 더 많이 죽이는 거야.
자, 우리가 이제 오버워치로 조금 FPS가 뜨고 있지 않습니까? 버파 잘하면 도움 많이 됩니다.
빵.
오, 잘한다. 오! 타운아, 타운아, 타운아.
저 죽었어요. 실패라서.
야, 우리 오늘 다 지겠는데?
괜찮아. 5대2야?
이거 점수가 낮아서. 아니, 자, 이거.
아유, hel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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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lp.
형, 북구 형 좀 같이 다녀요. 저희.
그래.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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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아, 이러면 사는 거야?
형,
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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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줘.
살려줘요. 저 살려줘요. 저 살려줘요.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체력이다, 체력. 나이스, 나이스. 4대5.
아, 샷건으로 했어야 돼, 이거.
진혁아, 밥 좀 먹어, 밥.
뭐야, 이거? 님들 나 뒤에 터트려줘. 나.
나.
형, 제 형 뒤에 좀.
어?
와, 다 죽었다, 이거.
다 죽여, 다 죽여.
아, 망했네.
아.
우리 여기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여기서 자리 잡자.
2분 남았어, 2분 남았어.
여기 있을까, 여기?
같이, 같이 가.
너 뒤에 보고 있어, 병거라.
와, 오른쪽, 오른쪽 간다, 오른쪽 간다. 됐어, 두 명 죽였어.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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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벌써 두 명이 죽었단 말이야? 우리 팀.
제이님!
아, 쟤 오지마, 오지마.
제이님!
아.
야, 이제 뭉쳐서 가자.
제이님!
어.
나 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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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줘.
뭉쳐, 뭉쳐, 뭉쳐.
오케이.
오늘 왜 이렇게.
와, 나 죽었어. 나 살려줘야 돼. 나이스.
형, 저부터 살려주세요.
쭈꾸리 빨리 와, 빨리 와. 살려, 살려줘. 쭈꾸리 다 터뜨려.
아, 까비.
나.
까비.
진혁아, 뒤에. 빨리 나 뒤에.
제형, 저 뒤에.
어.
나이스.
이거 상대 죽이는 거 살리는 거 더 먼저 해야 돼요.
야, 기방하자, 기방. 기방, 기방.
기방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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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방에.
살려, 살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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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리. 나 살리. 여기, 쉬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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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쉬어. 가자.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살려, 살려, 살려. 아, 망했다.
어허, 오졌고.
아, 우리 심각한데?
아니, 근데 이거 어렵다.
야, 우리 둘 피 없으니까 저기 병건이가 좀 살려줘야 돼.
뭐야, 이거? 스나야?
아, 얘는 부딪혀줘야 되고 적은 해야 되고.
오른쪽, 오른쪽.
죽이러 와보시지.
첫판 승리!
오!
아,
저 형들은 왜 자꾸 뒤에서 <laughs> 옆치를 당하지?
<laughs> 아는 뱀이니까.
아, 이거 안 되겠는데?
야, 야, 기다려봐. 아이씨.
돼지, 이때, 아. 야, 박수!
18kill.
아, 좀 계속 이거 좀 그런데 우리 팀이
아, 우리 왜 이렇게 못하지? <laughs> 우리 팀 뭐, 다 늦다리들이라서 그런가?
자, 아,
왜 그래?
야, 맵 바꾸자 이제 맵. 맵 딴 거.
맵 이번에, 뭐, 되게 많아요. 웨어하우스 있고,
딴 거, 딴 거. 서든 말고 딴 거 없어?
아니면, 서든 말고 여기 전용 맵으로 할까요? 제가 좋은 맵 알아요.
아, 하세요, 하세요, 하세요.
빌리지 하자, 빌리지.
이제 붐붐 스테이션. 여기가 이제 전용 맵이거든요.
아,
간맵이지, 간맵. 스나 없네, 이거.
갈게요, 여러분.
별 5개인데요?
시작하겠습니다. 갑시다.
야, 잘해보자, 잘해보자. 했어.
스나 있어, 우리?
없어, 없어, 없어. 그냥 해. 그냥 하는 게 이득이야.
야,
3대3이어서 쓰다 없니다.
스나 맵인데?
야, 이거 시점 못 바꿔, 근데?
야, 왼쪽으로 3명 간다.
뭉쳐있자.
여기 있다, 아래 있어요. 바로 아래 있어요.
야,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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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오케이.
오케이, 형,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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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들어가, 들어가, 들어와.
형.
살리면서 해, 살리면서 해.
아, nice, nice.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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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형!
다 죽였어요, 다 죽였어, 다 죽였어.
Nice, nice.
아, 살려줘야지.
아우, 게임이 너무 시끄러워서 안 들려.
Nice, nice. Nice, nice. 야, 두꾸브리가 앞장서서 우리가 터뜨려줄게. 야, 저기 있다.
저 걸렸어요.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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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 죽었다.
같이 있어야 돼. 혼자 가면 안 돼.
아, 까비. 죽여, 죽여, 죽여.
아, 살려줘!
먼저 가지 마. 같이 있자.
옆에, 옆에, 옆에.
같이 가자니까?
아, 아니, 리스폰 장소에, 뭐야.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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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나, 터뜨려!
뒤에, 뒤에, 형들 뒤에.
오케이. 야, 살리, 살리, 살리. 나이스.
와, 3명 있네.
야,
야, 저기 위에.
위에, 위에! 나 살려줘, 살려줘!
대형 뒤에 좀요.
안 돼!
대형.
와.
아, 다 터졌다.
아, 까비, 까비, 까비.
3kill. 피어티즈 인정?
아, 앞에보다 뒤를 못 봤네.
야, 난 피 없는데.
모여있자, 모여있자.
<clears throat> 2층 먹자, 2층. 병거라.
야, 들어왔나봐.
위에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옆에, 올라온다.
아니요, 아니요, 형, 형, 형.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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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일로와.
형? 제 형?
아, 나 거기 올라오고 있었는데.
야,
나이스, 나이스.
아, 나 쇠야지. 뭐해? 아니, 나 살려야지.
아니, 다 왔어. <laughs>
아, 점프가 왜 안 되냐 여기.
다 왔어.
까비 까비. 진혁아 우리 근처에 있어. 일로와.
저기 앞에 한 명 있다.
위에 있는 것 같은데? 동원아 약간 빼.
아니, 저기
있다, 위에.
위에 있다, 위에 있다.
위에 한 명 있고.
나 살려줘.
나이스.
뒤치.
아, 뒤에.
예. 아, 내가 갈게, 내가 갈게. 나 내가 갈게.
망했다.
아, 너무 어그로 잘 끌리는데 우리.
2층 올라가자, 2층. 오른쪽, 오른쪽.
2층 올라온대.
태어나, 태어나. 컨트롤 눌러. 즉시 리스폰 돼.
그냥 우리 왼쪽으로 가죠. 무시하고.
더블 킬.
아, 다 죽었어.
죽여, 죽여.
다 죽었어.
안 되겠는데?
다 못해 우리?
야, 왼쪽 간다. 한 명. 떨어졌어.
오케이, 오케이.
한 명 오른쪽.
야, 여기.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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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
와.
야, 이거 안
야, 살려줘, 옆에.
나 살리지 마.
뒤에, 뒤에, 뒤에. 아씨.
나이스!
예.
3판이야?
어, 끝났어.
아씨, 진짜.
야, 이거 왜 그러지?
야, 솔직히 내가 우리 팀에서 킬 가장 많이 했을걸?
15 킬.
어렵네.
이거는 help가 중요해, help가.
아, 뭐야, 우리 팀 EF 넘쳐나.
그렇네. 아이고, 일단 수고했습니다. 예, 예.
아, 진짜 망했다.
인정하고. <laughs> 다음 횡발 넘어갑시다. 프리투로. 프리투.
아, 프리투, 프리투, 프리투!
이겨야지. 이겨야지.
Let's go.
Let's go. Let's get it.
<laughs>